이거는 되게 드물긴 한데 통증이 동반됐는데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것 중에 시신경염이라는 병이 있거든요. 시신경염은 뭐냐면 역시 눈의 구조를 살펴보면은 시신경이 이거예요. 거기에 이제 이유 없이 염증이 생기는 거고, 이 염증은 감염이나 뭐 그런 거에 생기는 게 아니라 왜 생기는지 사실 의사들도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시신경염 환자는 급작스러운 시력 저하를 호소하지만 아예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뿌옇게 보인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환자의 90% 이상이 안구 통증이나 두통을 같이 호소하시고, 좀 비교적 특징적인 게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눈알을 움직일 때마다 아파 죽겠어요 라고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. 뭐 물론 그렇게 생겼을 때 그냥 편두통이나 두통 때문에도 그러고 열나고 아파도 눈알 움직일 때마다 아픈데, 시신경염에 의한 통증은 일단 보이는 게 흐릿하게 시력이 많이 떨어지고 아예 안 보이는 경우는 없습니다. 많이 떨어지면서 안구 통증과 눈알을 움직일 때의 안구 통증, 두통을 같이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건 역시 최소 하루나 이틀 사이에 빨리 치료를 하지 않으면 그 나중에 후유증이 남아서 영구히 시력 저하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, 갑작스럽게 안구통, 두통이 호소하고 눈알을 움직일 때마다 아픈데 보이는 것도 갑자기 흐려진다. 그럴 때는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에 대해서는 대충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,